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정덕입니다.
선생님, 이월은요, 영등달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이원 여, 어떻게 알아요? 영, 그런 거 아시네?
예, 그럼요.
네.
그런데 그 이월이 올해 두 번이나 있어요.
네, 올해는 윤 이월이 있죠.
그러면 영등달이 두 달인 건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왜 윤달이라는 건 왜 있는 건가요?
윤달이요?
네.
어, 그 윤달의 기원은 잘 모르죠, 저도.
왜요?
그렇지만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눌러주세요. 왜, 아니 왜 이렇게 구독이 안 늘어? 아니 왜냐고 물어보면 내가 그 무슨 박사도 아니고 기원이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윤달은 십구 년에 일곱 번 정도가 들어온다.
네. 네. 네.
그래서 오 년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이제 태음력으로 음력으로 보면 윤달이 이렇게 끼는 해가 있어요.
음. 네.
뭐 사 년에 한 번 돌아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돌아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올해 계묘년에는 이제 윤 이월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음력으로 하면 열세 달이 되는 거예요.
아, 열세 달.
예, 열세 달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윤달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귀신의 탈이 없다.
네. 탈이 없다.
예, 그래서 뭐 더, 이게 우리가 그 덤을 준다 이런 얘기는 알아요? 뭐 물건 살 때 덤을 더 준다 뭐 이러잖아요.
어, 공짜로 뭘 더 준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덤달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고, 예, 공달 이렇게 얘기도 해요, 사실은.
아, 공짜로 한 달 더 있는 게. 어, 네네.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한 달이 더 있는 거죠. 음력으로 하면.
어,
예, 음력으로 하면 한 달이 더 있는 거예요. 음력 윤 이월이 있거든, 올해는.
네.
그래서 입춘이 두 번이에요.
입춘이 두 번이네요.
예, 그래서 입춘이 두 번이면 쌍춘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아, 네네.
봄이 두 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좋은 건가요?
예, 좋죠. 예, 그런데 우리가 어, 윤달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윤달에 제일 많이 뭐 해요?
어, 네네. 이장이요.
그렇죠. 예, 귀신의 탈이 없다 이래가지고 이장들 많이 하고 합장을 하거나
네네. 이사는요?
이사도 마찬가지.
아, 네네.
예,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근데 대부분 요즘은 이제 산소를 많이 안 하는 추세라서 윤달이 들었다 그래서 산소를 파서 없애는 경우도 있고, 네, 그 이제 밀레라 그러거든요.
네. 맞아요. 있는 사수로 없어요.
밀레, 산소를 없애는 거.
네.
그래서 윤달이 들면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산소 이장을 하거나 뭐 합장을 해드리거나 산소 밀레를 하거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한다고요.
네네.
탈이 없다 이렇게 그냥 무조건 그렇게 알고 계셔서.
네.
근데 그거는 조금 보고 하셔야 돼.
뭘 봐요?
뭐 잘 보시는 분들한테 그런 걸 이제 상담을 해 보셔야 돼요.
어,
윤달이라고 아무 날이나 하는 건 아니라서, 예, 그건 좀 보고 하시는 게 좋고.
네네. 어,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윤달 그러면 귀신의 탈이 없기 때문에 뭐 그 산소를 만져도 좋다, 뭐 이사를 가도 좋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기는 하죠.
네.
근데 윤달에 이거를 하면 굉장한 대박이 날 수 있는 게 있어요.
헉! 뭐야?
사실은.
아니, 꼭 알려주셔야 돼요.
옛날에 이거는 이제 저희 시내 할머니 옛날 어르신들이 야 이놈아 윤달에는 이런 걸 해야지 네가 재수를 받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게 있거든.
네. 네네.
그런 거 가르쳐줘요?
네, 가르쳐 주세요.
산소 얘기가 했잖아. 산소 얘기를 했잖아요.
해볼게요. 네네네.
예. 근데 윤달이 들은 달에는 조상님 묘가 있을 거예요.
네.
산소.
네.
산소를 찾아가면 되게 좋아요.
어,
예. 산소를 찾아가서 뭐 술 한 잔 붓고 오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
네.
뭐, 뭐 우리가 흔히 제사 지내지만 우리가 이제 예, 성묘처럼 추석 때나 명절 때 이렇게 가기도 하고 뭐 한신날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윤달에 가는 건 잘 모르잖아 사람들.
성묘처럼. 네. 네. 맞아요. 몰랐어요.
예. 윤달에 조상의 묘를 찾아가면 아, 조상님이 발복을 준다 그런 얘기가 있어.
네. 어? 약간 그 말에 그 좀 다르네요, 앞뒤가.
음. 왜요?
왜 그 윤달에는 귀신의 탈이 없다 그랬는데 없는 달에 굳이 찾아가서 인사를 하는 게 좀 이상하네요.
네네. 자, 그럼 쉽게 얘기, 얘기, 얘기를 해보자면 그렇게 얘기하면 자, 명절 때 많은 사람들이 다 조상묘를 찾아가죠.
예, 맞아요.
예?
네.
근데 윤달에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안 찾아가잖아.
아, 네.
그러니까 나는 찾아가는 거예요.
아,
아주 쉽게 얘기하자면. 예. 그래서 공달이지만 조상님을 한 번 더 찾아보고 산소에 가서 성묘를 드리고 제, 제를 지내고 뭐 술을 한 잔 붓던 뭐 이렇게 해봐라.
아, 네. 음, 네.
조상의 발복이 더 크게 내릴 수도 있다.
아,
조상의 기운이라면 우리 사람들은 아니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이 종교를 다 떠나서 또 전 세계적으로도 아니 자기 조상한테 잘해가지고 안 좋은 건 없잖아요.
네. 네. 그럼요.
예. 살았거나 죽었거나 부모님을 기리고 뭐, 뭐 배우자를 기리고 이런 건 다 좋은 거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봐라. 저는 팁을 하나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아, 아,
저도 옛날에 배웠으니까. 그래서 윤달에는 그렇게 하면 좋고, 두 번째, 윤달에는요, 어, 집에, 집, 우리가 살고 있는 집, 뭐 이사도 괜찮지만 이사 계획이 없으면 만약에 우리가 뭘 좀 고쳐야 되잖아.
네. 네네. 네.
뭐 보일러가 고장났던, 수도가 고장이 났던, 아니면 뭐 싱크대가 너무 낡아가지고 좀 갈아야 되는데 언제 갈아야 될지 모르겠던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
윤달이 하세요. 윤달에.
윤달에.
예, 그러면 우리가 무속에서 얘기하는 동법이 안 나.
아,
예, 그리고 아니면 기분 전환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도배를 하세요.
도배요.
예, 도배.
어,
윤달에는 집수리나 도배 같은 걸 하면 더 기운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인테리어 공사 하시는 분들도 좋겠네요.
그렇겠죠.
어,
예, 그래서 아, 산소 가서 제를 지내던가 산소를 성묘를 다녀오던가 이거 좋고, 또 두 번째는 집에 수리할 일이 있으면 윤달 들었을 때 수리를 해라.
네. 어,
예, 그럼 동법도 안 나고. 또 입춘이 두 번 들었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 옛날에 아, 제가 저번 방송인가 언제 얘기했는데 입춘 때는 청소를 하면 좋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봄의 기운을 받는다.
음,
그러니까 뭐 이제 도배를 해가지고 좀 집안 분위기를 바꾸던 이런 거 되게 좋은 거예요.
도배하면 대청소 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겠죠, 아무래도.
가구, 가구 다 내야 되고.
그렇죠. 예, 뭐 또 집 수리하면 아무래도 뭐 청소 아닌 청소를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가르쳐 주려면 팥죽을 드세요.
팥죽이요?
네.
그 동지 때 먹는 거 아닌가요?
다 그렇게 알잖아요.
네.
동지 때는 팥죽을 먹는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럼 뭐 다 누구나 알고 있는 얘기고.
네.
동, 이 윤달에도 붉은 팥의 기운은 부정을 없앤다 뭐 이런 건 대충 알잖아요.
네. 네네.
예, 그래서 팥죽을 먹는 거야. 예, 팥죽을 한 그릇 드시면 어, 그동안 그 겨울 내내 얼어, 얼어 있었던 어떤 그런 기운들, 또 내 몸에 또 우리 집안에 뭐 안 좋았던 어떤 그런 부정들, 내가 그 팥죽을 먹음으로 인해서 그런 부정도 막을 수가 있고 부정도 풀어낼 수가 있고 새롭게 봄의 기운을 잘 받아들일 수가 있다.
네. 네. 어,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팥죽 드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좋은 팁이야.
그 팥죽도요.
음. 음.
그 첫 번째 얘기하신 묘와 비슷한 맥락인 건가요?
음.
동지 때는 다 먹으니까 안 먹는 이월 달에 먹는 거다.
그건 네.
윤,
동지달에 안 먹는 사람들도 많아. 예, 안 먹는 사람도 많지만 그 부정을 막는다 그런 어떤 그런 의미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부정을 또 풀어낸다 그런 의미도 있는 거니까 새로운 기운을 마, 그 맞이하기 전에 팥죽을 일단 먹는다 그러면 팥죽을 집에서 쓰던 뭐 팥죽을 사오던 할 거 아니야.
네. 네네.
그러면 그 팥죽을 먹으려고 뚜껑을 열면서 그 기운들이 집안에 퍼지기도 하고, 내가 먹음으로 인해서 나의 어떤 그 액맥이 부정도 풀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어, 아,
근데 그건 꼭 뭘 풀어낸다 어떤 그런 의미를 두지 말고 옛날에 어른들은 그렇게 했었다. 그러니까 좋은 거는 따라하면 좋잖아요.
네.
예, 나쁜 건 하지 말고 좋은 건 따라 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네. 음,
그러면 좋은 일들이 있다. 옛날엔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윤달에는 이거 잘 모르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몰랐어요.
예, 제가요?
만들어내신 건 아니죠? 네.
아니 뭐 그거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옛날에 어른들한테 배운 거니까 저도.
네. 아,
어, 윤달에는 그렇게 하는 거야 임마. 그리고 옛날 할머니들은 맨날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아. 본죽 사장님들과 무슨 교류 관계가 있다거나 뒷광고 거래가 있다거나 이렇진 않으시죠?
예.
아니 죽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꼭, 꼭 집어서 본죽을 얘기를 해?
아니, 보통 그 체인점이 많으니까요. 이제 선생님 영상 보시고 사실 시켜 먹으시는 분들 엄청 많으실 거예요, 윤달에.
아, 그건 아니에요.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아, 참, 그 얘기하니까 제가 옛날에 그 뭐 시험 보거나 그러면 그 합격 비방 뭐 해줬잖아요.
네. 네네.
신발에다 주걱 뭐.
네.
아세요? 기억나요?
알아요, 알아요.
댓글 못 봤어요? 선생님, 선생님 비방대로 해가지고 합격했는데 주걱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laughs> 그렇게 댓글 달으셨던데 어떤 분이.
따라 하시는 분들 엄청 많대요.
예.
그러니까 말을, 네.
그, 그러니까 그게 효과가 있, 있다니까. 예, 그, 그 댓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뭐, 그, 그분이 선생님 그렇게 했는데 저 합격했어요. 근데 주걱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laughs> 댓글 달으셨다고.
네.
그 주걱은 그냥 깨끗이 닦아서 쓰셔도 돼요.
아, 써도 되는 건가요?
네, 그럼요. 예, 그냥 거기 생년월일 자기 거 썼으니까 그냥 닦아가지고 버리기 좀 그러니까 쓰시면 되죠.
네. 네. 아, 그 뒷광고가 논란이 많이 돼서 곧 이제 삼만 유튜버가 되시잖아요.
네. 저요?
네. 하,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조금 더 어떻게 조심스럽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남들이 뒷광고 있다, 저 사람 돈 주고 해서 돈 받은 것 같다, 이럴 수도 있어요.
저는, 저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뒤에서 꿍시렁 안 거리고요.
네. 네.
혹시 그러면 대놓고 할 거예요, 전요. <laughs> 네, 뭐 협찬이 들어오고 그러면 전 대놓고 해요, 대놓고.
네네.
근데 무슨 삼만도 안 되는 사람한테 무슨 협찬이 들어오겠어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런 것도 좀 바라지도 않고.
네, 아무튼 그 윤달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한마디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좋다는 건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네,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분 그 비방법 해가지고 합격하셨다니까.
네. 네네.
또 윤달에 그렇게 하면 그래도 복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해보는 거죠. 뭐 좋다면 해봅시다, 여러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